안녕하세요. 다온부동산입니다. 저희 다온부동산은 매매를 시작으로 처음과 끝을 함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건물은 아산 온궁로 문화의 거리 입구 코너에 위치한 아산 상가건물 매각 물건입니다. 지금도 공실 없이 만실로 운영 중에 있는 건물이며 온양 온천역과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수익률 때도 5%로 괜찮지만 추후 미래가치 또한 큰 알짜배기 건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업지에 위치하고 있어 추후에 증축이나 재건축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용이하며 2018년도 5월에 사용 승인되어 별도로 손볼 부분 없이 운영 가능한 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건물은 초록색으로 표시된 아산시 온궁로 문화의 거리 사거리 코너에 위치를 하고 있는 건물입니다. 먼저 우리 건물은 대지는 135평, 건축 연면적은 196평, 총 2층 규모로 2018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아 현재까지 안정적인 임대 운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대에 물론 임차가 다 완료가 되었고 주변에는 첫 번째 힐스테이트 아산 센트럴파크 아파트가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아산시 온궁로 문화의 거리 입구 코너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가시성이 정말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세 번째는 온양 온천역 걸어서 3분, 직선거리 50m도 안 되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완전 초역세권 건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처음 사진에서 보셨던 것처럼 온궁로 문화의 거리 입구 코너 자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유동인구가 모이는 요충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건물로 다시 돌아가서 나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문화의 거리 특성상 카페나 음식점, 상업시설들이 밀집되어 있어 임차 수요가 꾸준하고 상권이 계속 활성화되는 지역입니다. 특히 코너 건물이다 보니 가시성과 접근성이 탁월해 광고 효과가 뛰어난 장점이 있으며 호실이 많지 않아 건물 관리에도 용이하다는 판단이 됩니다. 물론 관리가 쉽다고 해서 월세가 조금 나오고 덜 나오고 하지 않습니다. 월세 수익은 5% 정도 발생하고 있는 좋은 건물이라고 생각을 하며 돌아다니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많은 영상과 사진을 찍어오지 못했습니다. 지금처럼 공실 없이 운영 중이며 안정적인 수익과 함께 미래 가치까지 볼 수 있는 건물을 원하는 투자자분들께 매우 매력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매매 금액은 65억 원, 은행 융자는 30억이 예상되며 총 보증금액은 5억 5천만 원입니다. 실투자금액은 취득세 제외 29억 5천만 원입니다. 총 월세 금액은 부가세를 제외한 2,470만 원이 발생 중에 있는 건물이며 제가 천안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오시기 전에 미리 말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